팀 삼성 썬더스 대 슬램 팀 슬램덕후.
예. 슬램 덕후.
덕후.
그래서 저희도 최초 컨텐츠입니다.
네.
프로팀 대 아마팀.
예.
과연
아마 중에서도 아마죠, 저희가.
팀 삼성 썬더스 대 팀 슬램덕후.
예.
어때? 팀자 붙이기가 좀 괜찮지 않아? 팀 슬램덕후?
참, 예. 없어 보입니다. 어.
핸디 뭐 하나 주세요, 두 분이서.
네.
아, 제가 민국이 데리고 핸디 갖고 시작하는 거니까.
어떻게 하시죠? 아, 같이 하는 게 핸디다?
네, 아니, 저는 일 대 삼으로 하는 줄 알았거든요.
아, 이게
아,
네.
같은 편도 까네요. 다 까요. 모두 까기예요, 모두 까기.
아니, 저 상관없어요.
프론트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거 알아요?
아, 알고 있죠. 저희 프런트가 절 닮기에는 그릇이 너무 작지 않아요.
자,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평소 이렇게 해서 도발을.
아 질려요, 질려야죠.
몇 점 내기?
그러면 우리 이십 점 넣고 여기 이 두 골도 너무 많다.
한 골씩 이 점.
그러면 한 골?
예.
이십 점 대 일.
네, 점 대 일 하지.
네, 그렇게 하죠. 예.
저희가 후식까지 한번 걸죠.
아, 딱밤으로 가시죠, 그냥.
아, 이거 너무
예.
딱방은 뭐야? 죽방으로 가야지.
알았어, 알았어.
<laughs> 너무 아파요?
죽방은 됐어요. 그냥 커피, 커피. 후식으로 후식.
왜요? 너무.
공력으로 걸려.
모자이크 처리하면 되니까.
그럴 거면 왜 맞냐고. 자, 가시죠. 이십 점.
자, 이십 점인데 우리 일 점만 내면 되는 거예요.
자, 저희 첫 공.
아니, 뭐 마음대로 하세요.
네, 알았어.
<laughs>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야, 스크린, 스크린, 스위치!
어, 스위치 좋았어.
스위치! 어!
이야, 역시 프로킬러.
인정, 인정.
찢었습니다.
인정, 인정.
이게 최단시간에 컨텐츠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상민 감독님! 둘 연봉 다 깎아! 연봉 다 깎아, 이건!
내가 이래서 일 대 삼으로 한다고 한 거였거든요.
점심 걸고 한번 할래, 다시? 자, 이 점 할까요, 일 점 할까요?
괜찮죠?
그것만 정해줘요.
아, 일 점 해, 다시 일 점.
다시 일 점?
일 점, 일 점.
다시 일 점?
다시 일 점.
예.
아,
찐으로 할게요.
바로 post up 들어가, 알았지?
예. 알았어.
오, 눈빛들이 달라졌습니다. 우리 일 점만 내면 되잖아.
어떻게 해?
자, 우리 일 점이에요.
스위치 가요, 뭐, 어떻게.
스위치해, 스위치해.
들어가, 들어가.
스위치! 스위치!
야, 야, 바로 들어가, 바로. 바로 들어가.
아, 너무 재미없잖아요.
아, 뭐 재미가 없어.
없어, 없어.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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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있어.
자, 십구 대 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았어.
아!
좋았어.
아! 아니, 안 돼.
이게 진짜
자, 오케이, 일로 오세요.
저희가 지면은 민국이하고 저를 언제든지 필요할 때
네.
네.
전화하면 제가 거기 가는 걸로.
아니죠. 다 빨아먹었어.
아니면 각관이 채널 폐지 걸고 하자. 폐지. 각관이 말고 평민관이로 채널명 변경.
아니, 가관이로.
아, 가관이, 가관이, 가관이 좋다. 어, 가관이 좋다.
가관 그래.
어, 가관이다. 아, 가관.
가관이.
어, 입에 딱딱 걸리는데?
네, 그럼 농구 선수 가관이로 민국이 빼고 이 대 일로 하시.
어.
이 새끼 내가 무슨 껴서 안 돼.
우리도 사실 분량이 안 나오니까 또 하는 거야. 아까 끝냈어도 됐어. 사실 여기서 끝내. 서로 이기고 얼마나 깔끔해.
너무 빨리 끝냈어요.
형, 형이 도와줘야 돼, 스위치.
어이씨.
형, <laughs> 형, 형이 맡아야 돼.
골 들라고. 야, 뺏어!
형, 스위치. 형!
야, 뒤에서 올 줄 몰라.
몸으로 한다, 몸으로 한다. 몸으로 해.
아!
못났어!
어, 뭐? 아, 움직임이 좋아. 움직임이. 거의, 와.
이십사 초인데 이십사 초. 삼, 이, 일.
잡아! 아! 아, 들어갈 뻔했어. 야.
한 세 골만 듣고 나와, 세 골.
아, 힘들어, 힘들어.
다 한다, 다 한다! 다 한다!
그래, 이.
장민 선수는 줘요. 혼자 다 해.
예.
아, 진짜. 말도 안 하고 한다, 말도 안 하고 해. 말도 해요. 아, 이 리플레이 보는 줄 알겠네.
재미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삼 점 쏠게, 삼 점.
아,
자.
리바운드 잡아, 리바운드 잡아. 없어.
아, 뭐야?
아!
뭐가 나지? 뭐가 나?
패스 없다잉.
어, 야. 와!
아!
자존심 없어.
와, 씨. 자세요.
똑같아, 너무 드리블이.
아, 좋아, 좋아.
제발.
아우. 어, 아우. 어우. 어.
슈팅! 제발! 어.
아!
나 드리블 못 치겠어.
야, 스위치!
오!
없어, 없어, 없어. 짐사단의 스텝 삼 점씩.
체력 바닥났어요.
스위치.
아! 아! 아, 들어갈 줄 알았어.
어.
아, 들어갈 줄 알았어.
오, 타이밍 좋았다.
이게 안 돼. 더블 해.
삼 점으로.
끝내요?
안 돼!
없어.
자, 이렇게 해서 삼성 썬더즈와 슬램덕후 팀의 대결은 이 대 영으로 슬램덕후의 승리입니다. 맨 마지막 거는 안 냅니다, 저희가. 진땀 많이 빼셨던데.
일단 아니 무리예요 이거. <laughs> 일단 일단 제가 저 민국이가 오늘 여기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같이 촬영에 낀 거 자체가 좀 잘못된 것 같고, 아, 제 유튜브에서 곧 이제 민국이랑 저랑 연봉이 같기 때문에 누가 더 먹튀인가에 대해서 일 대일 한번 할 예정입니다.
예. 예. 어.
오, 오, 세다.
삼억 오천 대 삼억 오천 누가 더 먹튀인가. 네, 그래서 제 유튜브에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다려주세요.
<laughs> 구경 가겠습니다. 인사드리죠. 슬램
덕후. 아, 이거야?
덕후.
덕후.